눈이 되고 발이 되어. 까마득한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바늘과 실만큼이나 친한 앉은뱅이와 장님이 살았어요. 둘은 앞집 뒷집에 살면서 함께 새끼 꼬고 가마니 짜고 세상 얘기하며 오순도순 재미나게 지냈지요. 그런 어느 날 앉은뱅이가 말했어요. 여보게, 우리 장 보러 가지 않겠나? 장님은 화들짝 놀랐어요. 나는 볼 수가 없고 자네는 걸을 수가 없는데 무슨 수로 고개 넘어 장을 보러 간단 말인가? 아, 나는 눈이 되고 자네는 발이 되면 되지. 옳다구나. 자네 말이 맞네. 장님은 앉은뱅이를 덥석 업고 길을 나섰어요. 때는 몹시도 더운 여름이었어요. 앉은뱅이를 업은 장님은 땀을 비오듯 흘렸지요. 여보게, 저기 연못이 보이네. 좀 쉬었다 가세. 앉은뱅이의 말에 장님은 힘을 내어 성큼성큼 걸었어요. 나 업고 오느라 힘들었지. 자네부터 시원하게 목을 축이게. 장님에게 물을 떠준 앉은뱅이가 다시 물을 뜨려다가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여보게, 연못 속에 커다란 황금덩이가 있네. 뭐? 황금덩이라고? 장님이 더듬더듬 연못에 들어가 황금덩이를 건졌어요. 자네가 먼저 보았으니 자네가 갖게. 무슨 소리? 자네가 나를 업고 왔으니 자네 거지. 두 사람은 서로 황금덩이를 밀어냈어요. 안 되겠네. 둘로 나눌 수도 없으니 그냥 두고 가세. 그래, 그게 낫겠네. 장님은 황금덩이를 제자리에 놓아두고 앉은뱅이를 업었어요. 두 사람이 끙끙대며 고갯마루에 올랐을 때였어요. 난데없는 날벼락 호통이 날아들었어요. 내 이놈, 냉큼 이리 오너라. 번쩍번쩍 비단 옷을 입은 양반이었어요. 다리가 아프니 앉은뱅이를 내려놓고 나를 업어라.
장님은 엎드려 싹싹 빌고 앉은뱅이는 사정사정했어요. 나리, 보다시피 저희는 따로는 한 발짝도 못 움직입니다요. 어허, 무슨 잔말이 그리 많으냐? 당장 나를 업지 못할까? 사정사정하던 앉은뱅이는 문득 황금덩이를 떠올렸어요. 아참, 저기 고개 아래 연못에 황금덩이가 있습니다요. 뭐? 황금덩이? 그 말 틀림없으렸다. 양반은 팔다리를 척척 걷어붙이더니 뒤도 안 돌아보고 쌩하니 달려갔어요. 어디 있나 내 황금덩이? 헐레벌떡 연못에 다다른 양반은 이리저리 두리번거렸어요. 그런데 웬걸 황금덩이는 온데간데 없고 대들보만한 구렁이가 벌컥 솟구쳐 올랐어요. 어이구야, 이게 뭐냐? 구렁이가 동굴 같은 입을 쩍 벌리고 덤벼들었어요. 에라 몽둥이야, 날 살려라. 양반은 죽자 사자 몽둥이를 마구 휘둘렀어요. 그 바람에 구렁이는 두 동강이나 연못에 첨벙 빠졌지요. 괘씸한 놈들, 감히 양반을 속이다니. 양반은 시근덕거리며 왔던 길로 냅다 달려갔어요. 고의한 것들, 구렁이를 황금덩이라고? 양반은 몽둥이를 들고 성난 멧돼지처럼 날뛰었어요. 정말입니다. 분명히 황금덩이가 있었습니다요. 아이고, 아이고, 정말인데 억울합니다요. 양반은 장님과 앉은뱅이의 말은 듣지도 않고 마구 때렸어요. 억울하면 그 황금덩이 네 놈들이나 실컷 가져라. 화풀이를 다한 양반은 몽둥이를 휙 내던지고 가버렸어요. 우리더러 거짓말쟁이라니 너무너무 억울하네. 아무렴 평생 거짓부렁 한 번 없이 살아왔는데 어찌된 일인지 가서 알아보세. 장님은 앉은뱅이를 업고 부랴부랴 연못으로 갔어요. 아니, 저게 뭐야? 앉은뱅이의 외침에 장님이 물었어요. 왜 그러나? 정말 구렁이라도 나타났는가?
그게 아니라 이번엔 황금덩이가 둘일세, 둘. 깜짝 놀란 앉은뱅이는 장님의 등에서 주르르 미끄러졌어요. 바로 그때 우직 소리가 나며 두 다리가 쭉 펴졌어요. 펴졌어, 펴졌어. 내 다리가 쭉 펴졌다고. 그 소리에 화들짝 놀란 장님이 고개를 휙 돌렸어요. 바로 그때 눈이 번쩍 뜨였어요. 보이네, 보여. 자네 얼굴이 환하게 보여. 둘은 서로 얼싸안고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두 사람은 황금덩이를 팔아 튼실한 황소를 한 마리씩 샀어요. 그리고 동네 사람들과 두루두루 같이 썼지요. 그 뒤로도 둘은 여전히 앞집 뒷집에 살면서 함께 김 매고 밭 갈고 세상 얘기하며 오순도순 재미나게 지냈지요.